자, 오늘 오후 3시에 출시한 우리 아드 아까부터 이제 좀 진행하고 있었는데 지금 새롭게 하시는 분들은 타로스 3 서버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신 분들 여러분들 길드 가입을 어디로 하셔야 되냐면 미수클럽하고 채무클럽으로 바로 가주셔야 돼요. 혹시나 결제하실 분들은 원스토어 30% payback 이벤트 있으니까 이거를 차라리 오늘 결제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아드 쿠폰 저희 수삼팀 쿠폰이거든요. 아드 수삼 1 W입니다. 이거는 PC 버전은 여러분들 쿠폰 입력하는 곳은 없고 모바일이나 아니면 LD로 좀 진행하시면은 쿠폰 입력하는 곳이 있어요. 쿠폰 입력을 옵션에서 계정, 지금 PC 버전은 안 보이는데 모바일로 하시면은 이게 보입니다. 그리고 쿠폰이 하나 더 있습니다. ARD 쿠폰 해가지고 이것도 입력하시면은 또 혜택 받을 수가 있습니다. PC 버전은 일단은 게임 방향키가 지금은 구현이 안 돼 있고요. 추후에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네요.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무슨 폰이든 다 설치는 될 거예요.
이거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건가?
총 4곳에서 오픈 다 해가지고 전에 막 다른 게임들은 아이폰에서는 실행 안 되고 이랬었는데 아드는 이번에 다 오픈해가지고 게임 까시는 데는 지장 하나도 없을 겁니다.
어, 뭐야 이거? 기사무기 일반 마일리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소과금 하실 분들은 그냥 원거리 궁수 하시는 게 제일 좋고, 그다음에 법사, 그리고 같이 하실 분들은 우리 좀
기만 나와도 일단 단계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키우시다가 저한테 인증을 THD1420으로 인증 한 번씩 해주시면 디스코드랑 단톡방 링크 드릴 테니까 연락 좀 주세요.
오. 자, 여러분들 다운로드 링크 하나 드릴게요.
그리고 뽑기가 무기 뽑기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부담이 없어. 여러분들 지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메인 퀘스트 빠르게 좀 미시고요. 그리고 30렙이 되면 이제 오픈되는 컨텐츠들이 많이 있거든. 1인 던전은 1시간씩 무조건 가셔야 돼요. 던전 보시면은 신들의 대지, 한계의 무덤, 숨겨진 채석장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는 하루에 1시간은 무조건 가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건 아드가루 주는 아드가루 던전, 얘는 골드 던전, 얘는 강화석 던전 해가지고 하루에 1시간씩 총 3시간은 꼭 돌아주셔야 됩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3,300원짜리 이거 자동 정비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바로 상점 빌릴 필요 없이 여기서 바로 살 수 있거든. 이 정도면 애자잖아. 이거랑 그 다음에 물품 자동 구매. 상점 안 가고 그냥 여기서 이제 3,300원 구매하면은 바로 구매가 가능해요. 물품 자동 구매해가지고. 여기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실행 파일 있죠? 이게 PC 버전이야. 이거 선택하셔가지고 PC 버전으로 까셔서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클래식으로 나왔는데 하드코어 MMORPG 봐봐. 그런 게임들은 진짜 진짜 그래픽 별론데 얘는 그나마 나은 편이지. 클래식 버전으로 나왔잖아. 원래 클래식 가면은 좀 완전히 구데기인가 이런 생각 드는데 그런 생각은 솔직히 안 되는 그래픽이긴 해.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왜 추천할 수 있냐면은 과금이 다른 MMORPG들은 진짜 과금 많이 들어가잖아. 이거는 쌀먹이 쌉 가능해. 지금 일단 육성 단계라 이제 좀 쟁해보고 하면은 더 재미를 많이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스킬 같은 것도 여러분들 스킬 뽑기 없어요. 그냥 마을에서 사시면 돼요. 마을 가셔가지고 이사벨라 얘한테 즉시 이동해서 얘한테 골드로 사는 겁니다. 레벨만 18렙까지만 키우시면은 얘한테 다 살 수 있어요. 밑에 보시면 지금 몇 렙이지? 16렙이도 다 살 수 있네. 스킬도 10,000원밖에 안 해. 이거 다 사시면 돼요. 그냥 스킬이 공짜라고 보시면 돼. 그 스킬을 강화하는데, 야, 강화하는데 그러면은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없습니다. 스킬을 강화시키는데 이제 아드가루가 필요한데, 아드가루는 여러분들 던전 도시거나 몬스터 잡으면 나오는 그냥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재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킬 오토로 돌려주시고 섬멸사격, 독화살 추가. 근데 맞아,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기사가 엄청 좋다 하더라고. 아 진짜, 왜냐면 베타 서버 했었을 때 베타 서버 마지막 날까지 봤거든요. 기사가 랭킹권에 다 있더라고. 왜냐면 클베는 어차피 똑같이 돈도 못 쓰고 하잖아. 거래소가 구현이 안 돼 있으니까. 근데 다 랭킹권 분들은 다 기사였어. 장비 도감이랑 아이템 도감. 얘는 한번 내가 내 인벤에 한번 들어갔다 있었으면은 그냥 여기 자동으로 도감 레벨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가끔 조금이라도 하실 분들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돼. 하루에 하나씩. 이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안 사시면 안 돼요. 골드랑 아드가루는 하루에 한 번씩. 그리고 기속 해제석이라고 있는데 얘가 합성을 하면 기속으로 떠. 기속을 해제시키는 거란 말이야. 1000다이아. 하루에 하나. 일단은 제가 잠깐 모바일로 들어가가지고 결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근데 제일 간단한 방법은 뭐냐면은 LD 플레이어로 결제나 게임을 그냥 동시에 하고 싶으시면 LD나 무묘 플레이어 이런 거 까셔가지고 아드 까시고 연동하시면 돼요. 무기 제작할 때도 아드가루가 무조건 들어가거든요. 제작할 때도 그러고 뭐 방어구도 그러고 장신구도 그러고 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섣불리 쓰시지 마시고, 저는 지금 3,900개 남았잖아. 그래도 한 5,000개 정도 여유분을 남겨놔야 되지 않나. 저도 좀 뽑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궁수 무기 뽑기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뽑기를 지금 이거 처음 해보는 거거든? 야 설마 여기서 안 나오겠어? 영웅무기 떴다고 방금 서버 전체 공지에 떴어. 아, 영웅무기 그럼 뽑기로밖에 못 뽑아? 아닙니다. 합성해가지고 다음 단계 보급 3개 모아가지고 희귀 8강 3개 모아가지고 영웅 도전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하는 게임이니까 과금이 아주 착하다는 점.